네, 뉴지랩. 아, 좋네요. 좋아. 지금 전고 뚫었죠? 이게 박스, 이 박스 도지 그리고 지금 돌파하는 모습이에요. 좋아요. 좋아요. 좋아 보여요. 좋아요. 좋아 보여요. 그렇지만 좋아 보이는 거 분명한데 이게 삼각 수렴이에요. 삼각 수렴에 에너지를 어디론가 분출시킬 거예요. 그 에너지가 위이기를 우리는 바라는 거지. 아래도 있고 위도 있을 수 있어요. 이해되시죠? 아래도 있고 위도 있을 수 있지만 여기는 지금 위로 분출시켰어요. 보이시죠? 손절도 빠르게 항상 어느 위치에서든지 잡으시면 돼요. 지금 어느 쪽으로 분출시켰죠? 횡보 계속 같은 걸로 에너지를 딱 응집시켜서 위쪽으로 분출시켰어요. 낙낙장송처럼. 보이시죠? 제가 지금 이게 캔들하고 유사한 색깔이라서 안 보이는데 보이시죠? 저는 가지고 있어봐도 좋을 것 같은데 모르시죠? 가볼게요. 여기 보이시죠? 아주 멋있어 보이네요. 가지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<clears throat> 내릴 때 여기서 이런 캔들 뜨면 못 팔아. 오를 때 이런 캔들 하나만 뜨면 그냥 팔아버려요. 그러면 책에서 나오는 내용, 여기서 돌파하면 여기만큼 간다. 이렇게 수렴했을 때 여기만큼 간다. 이게 교과서적인 얘기예요. 그럼 최소한 이만큼 잡아볼 수 있어요. 이해하셨나요? 개인들이 보고 계시든지 세력들이 보고 계시든지 이것은 책에서 여러 군데서 떠도는 교과서적인 얘기. 돌파하면 어디만큼 이만큼 간다. 여기서 이만큼 그려보면 되지. 이해되셨죠? 물반 고기반님 이해되셨죠?